안녕하세요, 투니예요. 다이어트 125일차. 어제 얘네 아니었으면 닭도리탕 먹었어. 73일 절대사수. 배고파서 새벽 3시까지 잠을 못 잤는데 아침 8시에 눈을 뜸. 닭도리탕 때문에. 밥 먹고 자유수영 갔다가 10시 끝. 출근했다가 경락받으러. 오늘도 아파 죽는 줄. 먹고 나면 시원해지는 마법. 마사지 끝나고 건강한 한식을 찾다가 쌈밥집으로. 우선 비주얼부터가 합격. 쌈은 야무지게 싸서 먹을 때는 선머슴. 오이무침 넣어주고. 저는 반찬 가짓수가 많아서 다 먹어봐야 돼요. 먹다가 안 될 것 같아서 밥 반 공기 덜었어요. 잠깐만, 나 영상 편집하다 발견했는데 단풍잎에 싸먹은 거 아니야? 단풍잎이면 어때요? 맛만 좋아. 배도 부르겠다. 잠자기 딱 좋았는데 친구들이 전화와서 일부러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내 어린 시절 아지트. 아휴, 술 진상들. 맛있겠다, 불닭.
하나 먹어볼게.
잔소리 좀 그만해, 이 새끼들아.